안녕하세요. 집튜브의 공인중개사 한현준 팀장입니다. 오늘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똘똘 뭉친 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촬영일 기준으로 딱 한 세대 한정해서 입주금 천만 원으로 분양을 받을 수 있다고 해서 급하게 촬영을 나왔습니다. 경기도 부천시 중동에 위치한 현장으로 한 개동 열한 개 층, 세대수는 총 이십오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타입은 이십구 평형부터 삼십육 평형까지 타입도 다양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삼십오 평형의 쓰리룸 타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가까운 역으로는 중동역이 도보로 약 칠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니까 일 호선을 아주 가깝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주차장은 지상 일 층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가 가능하고요. 이중 주차 걱정 없이 편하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어요. 부천시 중동은 일기 신도시로서 여러가지 다양한 인프라도 잘 구축이 되어 있고 학군도 굉장히 좋은데요. 이렇게 입지가 좋은 곳에 최고급 인테리어 아파트를 실입주금 천만 원으로 분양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요. 오늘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빠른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실은 길이가 긴 장방형 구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고급스럽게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벽면은 템바보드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한쪽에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스위치 맞은편 쪽으로 키 큰 장 총 세 칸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하단부 띄움 시공도 함께 되어 있어요. 근데 수납 공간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 제 정면 쪽으로는 별도의 팬트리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요. 깊이가 제법 깊고요. 면적이 아주 넉넉하다 보니까 부피가 큰 물건들도 무난하게 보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골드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삼연동 슬라이딩 타입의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전실을 지나서 안으로 들어오면 가까운 곳에 전용 세탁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상당히 반듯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전용 세탁실이니까 당연히 수전과 콘센트 설치가 되어 있어요. 층고도 높으니까 세탁기와 건조기 수직 배치를 할 수 있는 건 당연하고요. 무엇보다 세탁실이 별도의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방 안에 세탁기 설치하지 않아도 되는 아주 큰 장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벽면에는 세대 분전반이 있는데 겉면이 거울로 되어 있으니까 외출하시기 전에 거울 한번 보고 외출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보실 방은 안방입니다. 거실을 기준으로 안방과 중간방 두 개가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방을 보다 프라이빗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면적은 자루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침실과 파우더룸을 분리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안쪽 침실 공간만 보더라도 면적이 상당히 널찍해요. 그래서 큰 사이즈의 침대를 비치하기 충분하고요. 벽면도 상당히 다채롭습니다. 대부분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한쪽은 템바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 것 같고요. 감각적인 엘이디 조명과 간접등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창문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과 포인트 조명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침실과 파우더룸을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스템 행거와 화장대를 설치하기 충분한 면적이고요. 폭도 상당히 여유가 있습니다. 파우더룸 공간의 조명은 직부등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창문이 있으니까 환기를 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안방이니까 서브 욕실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서브 욕실은 조금 이따가 볼 메인 욕실에 비해서는 간소화되어 있습니다. 변기와 세면대 위쪽으로는 선반이 길쭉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큼직한 수납장 옆쪽으로 창문과 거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기는 세면대와 일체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과 벽면은 무게감이 있는 색상의 타일로 일관성 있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면적도 상당히 널찍하고요. 볼거리도 아주 풍성합니다. 일단 바닥은 거실과 주방뿐 아니라 방까지 동일하게 광폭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실링팬이 멋지게 설치되어 있으니까 무더운 여름에도 에어컨 약하게 틀고 실링팬만 가동시켜도 시원한 거실 공간으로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티비월과 소파월 전부 다 동일한 인테리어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일부는 템바보드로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아주 고급스러운 필름지로 마감을 해놨기 때문에 통일성 있는 인테리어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천장의 조명은 매립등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티비월 위쪽으로는 라인 조명이 아주 멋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거의 전실까지 쭉 이어져 있고요. 창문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창문도 아주 큼직해요. 근데 이 큼직한 창문이 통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방감은 확실히 좋고요. 이중창으로 되어 있으니까 단열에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방도 면적은 상당히 좋아요. 길이가 사 미터가 넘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자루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벽지는 두 가지 색상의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면적이 워낙 좋은 방이다 보니까 개인 공간으로 사용을 하신다면 침대, 책상, 옷장까지 한 번에 비치를 하실 수가 있고요. 창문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시원한 침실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시스템 에어컨은 각 방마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조명도 아주 깔끔합니다. 메인 등으로 엘이디 조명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직부등까지 귀엽게 설치가 되어 있는 두 번째 방이에요.
세 번째 방은 면적 자체가 살짝 꺾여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호불호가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장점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문에서 바라봤을 때 바로 내부 공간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의 개인 공간으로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안쪽 공간만 보더라도 면적이 절대 좁지가 않아요. 그래서 개인 공간으로 사용하기에 상당히 좋고요. 두 가지 색상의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엘이디 조명과 직부등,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현관 앞쪽에 전용 세탁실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 세 번째 방에도 다용도실이 또 있습니다. 다용도실 내부 면적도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수전이 있어요. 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면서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창고로 사용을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전실에 팬트리도 있고 전용 세탁실도 있으면서 별도의 이런 다용도실까지 있으니까 짐이 많으신 분들도 편안하게 생활을 할 수 있는 오늘의 집이고요. 대피 공간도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철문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완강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 창문도 양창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답답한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메인 욕실은 안방에 있던 서브 욕실에 비해서는 확실히 널찍한 면적이고요. 타일의 색상도 조금 더 밝은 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변기에는 스프레이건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반다리 세면대와 선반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울은 굉장히 큼직한 플랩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 공간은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감각적인 샤워기와 함께 코너 선반도 두 개나 있으니까 욕실용품, 샤워용품을 올려두시기에 굉장히 수월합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오늘의 집 마지막 공간인 주방인데요. 주방은 거실 맞은편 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널찍합니다. 싱크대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바깥쪽은 식탁으로 사용하시기에 충분해요. 상판 자체가 굉장히 널찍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정도로 큰 상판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그만큼 식탁으로 사용을 하시기에 충분합니다. 그리고 조명은 마그네틱 조명을 비롯해서 매립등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은 상부장과 중부장 그리고 하부장까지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큼직한 아일랜드 싱크대이기 때문에 그만큼 조리대 공간도 상당히 넉넉하고요. 싱크볼도 두 곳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쪽이 조금 더 작은 싱크볼인데요. 그래도 설거지를 하시기엔 충분한 사이즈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요리를 할 수 있는 화구는 린나이 제품의 삼구 가스레인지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조금 더 큼직한 싱크볼이에요. 많은 양의 설거지도 편하게 설거지를 하실 수가 있으면서 엘지전자 제품의 광파 오븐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도 아주 널찍해요. 삼 단짜리 비스포크 냉장고나 대형 냉장고 두 대 충분히 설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가 아무리 커도 가운데 여유 공간이 많으니까 주방 공간 내에서 이동하시는 동선상 불편함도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경기도 부천시 중동에 위치한 아주 고급스러운 신축 아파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